왜 사람들은 고집하면 안씨, 강씨, 최씨를 떠올릴까요? 그 뿌리는 생각보다 깊습니다. 옛날 시골 마을, 안씨, 강씨, 최씨 세 사람이 고집 대결을 벌였답니다. 방법은 개울에 들어가 누가 오래 버티나. 오 분 후 최씨가 참다 못해 먼저 올라왔고 곧이어 강씨는 기절한 채 떠올랐죠. 하지만 끝까지 올라오지 않았던 이는 안씨. 그는 바위를 움켜쥔 채 숨을 거뒀답니다. 그래서 생긴 말, 고집 센 순서 안강최. 안씨의 고집은 조선 세조 시기 단종복위 사건에서 시작됩니다. 금성대군과 함께 단종복위를 꾀하다 발각되어 수많은 안씨가 멸문지화를 당했죠. 그로 인해 조선시대 이후 정치적 활약은 적었지만 안중근, 안창호 같은 독립운동가들이 많이 나온 성씨가 안씨입니다. 그 고집이 나라를 되찾는 데 이어졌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안씨의 또 다른 예로는 평양 안씨, 순흥 안씨가 있으며 문중마다 끝까지 물러서지 않는 기질이 전해져 내려왔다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독립운동가 명단을 살펴보면 안씨 성을 가진 사람들이 타 성씨보다 월등히 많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안창호 선생은 임정의 핵심 인물로 타협 없는 독립노선과 국민교육의 중요성을 외쳤습니다. 강씨의 고집은 고려말 충신 강회중에게서 유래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가 벼슬을 수차례 제안했지만 끝내 고려에 대한 충절을 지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는 유배까지 당했지만 끝끝내 절개를 꺾지 않았죠. 강씨 고집의 뿌리에는 바로 이 일화가 있습니다. 진주 강씨는 강회중 외에도 강지청, 강이식 등 충절의 인물들이 많습니다. 고려말의 격동기, 외세와 내분 속에서도 기개를 꺾지 않았던 강씨는 이후 융통성 없는 선비의 대명사처럼 인식되기도 했습니다. 조선 초기에도 강씨 출신 중 벼슬 거부하거나 유배된 이들이 많았는데 그 이유는 대체로 자기 뜻을 굽히지 않아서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씨의 고집은 최영 장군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고려말 충신으로 사사로운 욕심 품었으면 무덤에 풀이 날 것이라는 유언을 남겼고 실제로 그의 무덤엔 풀이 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후대엔 이를 두고 최씨 앉은 자리는 풀도 안 난다는 말이 생겼고 더 나아가 강씨가 스쳐도 풀 안 나고 안씨는 생각만 해도 안 난다는 말도 나오게 되었죠. 최영은 마지막까지 이성계의 위협에도 뜻을 굽히지 않았고 결국 목이 베어 죽음을 맞습니다. 고려를 지키려는 그의 의지는 고집불통이라는 단어로 각색되어 전해지기도 했죠. 물론 모든 안씨, 강씨, 최씨가 고집 센 것은 아닙니다. 이는 조선시대 문중문화와 고사성어, 설화가 뒤섞이며 굳어진 이미지입니다. 마치 장씨는 장사 잘한다, 김씨는 많다는 식의 말처럼요. 하지만 흥미로운 건 실제 각 성씨의 종친회나 문중 회의에서도 고집과 관련된 자주 섞인 이야기가 종종 나온다는 점입니다.
안씨 문중회의에선 서로 양보 없이 회의가 새벽까지 이어졌다는 기록도 있고, 강씨 집성촌에선 장남의 뜻이 우선되는 문화가 강하다는 민속학 조사도 있었습니다. 고집은 현대사회에서 고장난 의사소통처럼 여겨지곤 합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고집은 신념이었고 공동체를 지키는 최소한의 기둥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신을 버리면서도 끝까지 말 한마디 굽히지 않은 사람들. 이들의 고집은 타인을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가정에서는 고집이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아버지의 고집, 어머니의 고집, 자식의 고집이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서로의 고집 속에 깃든 사연을 이해하면 그건 단지 성격 문제가 아닌 살아온 방식과 경험의 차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어떤 이는 고집 덕분에 세상을 버티고 어떤 이는 고집 때문에 사람을 잃습니다. 그래서 고집은 사람의 본질을 드러내는 거울일 수도 있습니다. 최씨 앉은 자리에 풀 안 나고 강씨 스쳐도 안 나고 안씨는 생각만 해도 안 난다. 이 유머 같은 말 뒤에는 역사 속 고집과 충절, 신념과 희생이 녹아 있습니다. 진짜 무서운 건 고집이 아니라 고집을 몰라주는 세상 아닐까요? 안씨, 강씨, 최씨의 고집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고집 안 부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